자, 지금부터 교과서 백이십이 쪽부터 백이십오 쪽까지 해서 이제 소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분모가 십인 분수를 통해서 이제 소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음. 그리고 지난 시간까지는 이제 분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어떤 것 전체를 똑같이 나누고, 어, 예를 들어서 전체를 똑같이 사로 나눈 것 중에 하나를 이제 사분의 일이라 쓰고, 사분의 삼은 뭐 사분의 일이 세 개 있다, 뭐 이런 것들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우리가 공부했던 것들을 이제 우리가 이번 시간에 이용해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 어, 첫 번째 개념은 이제 똑같이 나누기. 이번 시간에 똑같이 나눌 때 전체를 십 등분 열 개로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사분의 삼 속에는 사분의 일이 몇 개인가, 요 개념, 그리고 또 우리가 오 단에서 배웠던 센티미터를 밀리미터로 바꾸는 것, 요거까지 해서 이 세 가지 개념을 이용해서 분수와 소수의 관계를 통해서 소수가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우리 교과서 장면인데요. 지혜가 이제 키를 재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이제 등교 개학을 하게 되면은 이제 신체 검사할 텐데, 여러분들 신체 검사를 할 때 뭐 선생님들이 뭐, 어, 땡땡이는 백사십이 점 오 뭐 센티미터야, 아니면은 뭐 민수는 백이십팔 점 칠 센티미터야 라고 했던 것을 이제 뭐 들어본 적이 있거나 이제 기억한 적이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 지금 있죠. 그리고 뒤에 나와 있는 숫자, 요건 도대체 무엇일까? 어, 요거에 대해서 오늘 한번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혜의 키 나타낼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했을 때 이제 분수로 나타낼 수 있겠죠. 자, 자세히 보니까 뭐 일 센티미터 마지막 그 이제 여기 정수리 부분에서 길이를 딱 이렇게 재었을 때, 아, 요거를 딱 일 센티미터라 하긴 그렇고, 그렇다고 요게 지금, 어, 뭐 어떻게 조금 나타낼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뭐 분수 나타낼 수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 밀리미터 눈금을 만들어서 키가 몇 센티미터, 뭐 몇 밀리미터인지 나타낼 수도 있겠죠. 음. 자, 그러면은 이 부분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까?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개념, 이제 분수를 이용해서 이제 문제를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눈금을 똑같이 나누어서 긋고, 이 녹색 부분이, 연두색 부분이 얼마인지 이제 분수를 한번 나타내 봅시다. 이제 똑같이 이로 나누기. 전체를 일 센티미터 했을 때, 어, 이 부분을 이로 나눈 겁니다. 음. 자, 그러면 여기 딱 보-, 봤더니 이 연두색 부분이, 어, 잠깐, 잠시만. 요거를 우리 분수 나타내면 이분의 일이겠죠. 이분의 일보다는 지금 더 멀리 있죠. 어, 그래서 이분의 일보다는 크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걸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기 위해서 삼으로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으로. 자, 그러면은 이 부분이 이제 삼분의 일이 될 것이고, 똑같은 크기만큼이니까 얘는 지금 삼분의 이제 이가 되겠죠. 어, 삼분의 이보다도 조금 더 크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은 사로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똑같이 이제 사 등분 한 것 중에서 여기가 이제 사분의 일이라면은, 어, 여기는 사분의 이가 되겠고, 여기는 이제 사분의 삼이 되겠죠. 근데 이 연두색 부분의 길이가 사분의 이보다는 조금 더 큰 것 같고 사분의 삼보다는 조금 작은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는 똑같이 오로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로 나눴을 때에는, 어, 요거를 여기가 오분의 일, 여기가 오분의 이, 여기가 오분의 삼, 여기는 오분의 사인데, 어, 오분의 삼과 오분의 사의 어떤 값이 되겠죠. 그쵸? 음. 그래서 이것을 이제 분수로 나타내기가 조금 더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어떻게 하냐면은, 어, 일 센티미터를 똑같이 십으로 나누는 겁니다. 십으로. 그랬을 때 이, 이 연두색 부분을 이제 분수로 한번 나타내 봅시다 라고 했는데, 어, 기가 막히게 이것을 십 등분 했는데 십 등분하는 어느 지점에 이렇게 딱 길이가 걸쳐져 있지요. 그러면 이 길이가 얼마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하나, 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이죠. 일곱 개. 자, 요만큼의 길이가 십분의 일이지요. 전체를 똑같이 십으로 하는 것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여기도 똑같이 길이가 십일이, 어, 십분의 일이지요. 그런데 이런 것들이 총 일곱 개 있으니까, 어, 어떻게 나타나셨습니까? 십분의 칠로 나타낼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연두색 부분을 이제는 우리 분수가 아닌 다른 방법으로 나타내어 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어, 왜 그러냐면은, 왜 그러냐면은 예를 들어서 지의 키가 뭐 백오십일 센티미터, 뭐 십분의 칠 센티미터 이렇게 나타나니까 여러분들 조금 쓰기가 불편하죠. 음, 그래서 우리 수학이라는 것은 조금 더 간단하게 표시한 것을 좋아하고, 또 간단하게 표시를 해야지 여러분들이, 어, 굳이 긴 말로 또 길게 쓰지 않더라도 상대방과 수학적으로 이제 전달할 때 조금 더 편할, 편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요거를 조금 더 간단하게 쓰는 방법을 연구를 한 겁니다. 음, 그래서 전체를 똑같이 십으로 하는 것 중에 이제 일을 분수 나타내면은, 어, 십분의 일이 되겠죠. 분수 십분의 일을 이것을 이제 그러면 이렇게 쓰지 말고 이렇게도 쓰고 우리 이렇게도 쓰자. 영 점 일이라고 쓰고 얘를 이렇게 읽고 십분의 일과 영 점 일은 크기가 같은 것으로 이제 우리 앞으로 이렇게 약속하자라고 한 겁니다. 음.
자, 그래서 이제 소수라는 것은 전체를 똑같이 십으로 나눈 것 중에 하나를 이제 우리가 이제 표기를 하는 거죠. 음. 자, 그럼 지금부터 이제 약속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분의 일, 십분의 이, 십분의 삼, 점점점 십분의 구. 자, 요거를 우리가 수학적 의미로 다시 한번 더 해석해 본다면은 십분의 일이라는 것은 전체를 똑같이 열 개로 하는 것 중에 하나이고, 십분의 이라는 것은 전체를 똑같이 열 개로 하는 것 중에 이라는 것을 의미하지요. 그리고 십분의 이 속에는 십분의 일이 몇 개 있다는 겁니까? 두 개가 있다는 거죠. 그렇죠? 자, 우리 이렇게 쓰고 요거를 그러면은 소수는 어떻게 나타내느냐? 십분의 일은 영 점 일과 같다라고 씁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십분의 이는 소수로 얼마일 같나요? 영 점 이가 되겠죠. 얘는 영 점 삼이 됩니다. 자, 요런 식으로 쓰고, 그리고 얘들을 어떻게 하려면은 영 점 일, 영 점 이, 영 점 삼, 영 점 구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우리 이렇게 숫자 뒤에 소수점, 이렇게 점이 있고 숫자가 있는 이런 숫자를, 이런 수를 우리는 이제 소수라고 하고, 이렇게 숫자 뒤에 있는 이런 점이 있죠, 점. 요것을 무엇이라고 하냐면은 바로 소수점이라고 합니다. 여기까지 조금, 음, 이해되었습니까? 다시 한 번 더, 소수라는 것은 전체를 똑같이 십으로 나눈 거, 그리고 이제 그것을 이제 분수 나타내면은 십분의 일이 되는 건데, 이 십분의 일은 영 점 일과 크기가 같다 라고 해서 숫자 뒤에 이렇게 소수점을 쓰고 숫자를 쓰는 것, 요것을 우리 소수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 지금까지 했던 활동을 잘 이해하고 있는지 한번 알아봅시다. 자, 같은 것끼리 읽어봅시다. 교과서 백이십삼 쪽에 있는 내용인데, 십분의 이는 전체를 똑같이 열로 열 개로 하는 것 중에 두 개이죠. 두 개. 그러면은 이제 십분의 이라고 쓸 수 있는데, 이것을 소수로 쓰면은 영 점 이가 되고, 그리고 나서 얘는 이렇게 읽으면 되겠죠. 자, 같은 방법으로 이제 십분의 육은 영 점 육과 같고 이렇게 읽으면 되겠습니다. 자, 십분의 칠은 영 점 칠 그리고 영 점 칠 이렇게 이어서 주면 이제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활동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자, 우리 그러면 두 번째 활동으로는 교과서 백이십사 쪽과 백이십오 쪽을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